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복음 이십일 장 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몇몇 사람이 성전을 두고 그것이 아름다운 돌과 자원 예물로 꾸며졌다고 이야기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스승님, 그러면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그 일이 벌어지려고 할 때에 어떤 표징이 나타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웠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그리고 너희는 전쟁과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더라도 무서워하지 마라. 그러한 일이 반드시 먼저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바로 끝은 아니다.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큰 지진이 발생하고 곳곳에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들과 큰 표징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앞서 사람들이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할 것이다. 너희를 회당과 감옥에 넘기고 내 이름 때문에 너희를 임금들과 총독들 앞으로 끌고 갈 것이다. 이러한 일이 너희에게는 증언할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명심하여 변론할 말을 미리부터 준비하지 마라. 어떠한 적대자도 맞서거나 반박할 수 없는 언변과 지혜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넘겨 더러는 죽이기까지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인내로써 생명을 얻어라.
원래 순교를 뜻하는 말은 교회에서 증언에 해당합니다. 원어인 그리스어 마르티스라는 단어 자체가 법정에서 증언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의 시대에 자신이 그리스도교 신자라는 사실을 밝힌다는 것은 목숨을 담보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교를 증언한다는 것은 신앙을 위해 고통과 죽음을 감수하는 것, 즉 순교를 의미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당신은 그리스도교 신자요? 그렇다면 무엇이 이를 보여줍니까? 라고 묻는다면 무엇이라고 답하겠습니까?
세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당에 매주 나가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로는 부족할 것입니다. 이 질문은 그 이상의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닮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외적인 표징뿐만 아니라 더 본질적으로는 내적인 표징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 자체, 그리고 삶 속에서 드러나는 우리의 태도, 즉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우리의 언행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저들은 왜 저렇게 사는가 하고 놀라워하고 감탄하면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이 됩니다. 예전에 우리는 이를 덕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금은 많이 잊혀진 단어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내면을 신경 쓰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면을 가꾸기보다 부와 명예를 추구하게 만드는 이런 세상일수록 우리는 더욱 예수님을 증언해야 합니다. 부와 명예보다 훨씬 더 가-, 귀한 가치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의 삶과 삶 속에서 드러나는 태도로 증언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증언하는 삶인가요? 아니라면 어떻게 해야 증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회 김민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